올겨울 독감, 그냥 넘기시면 큰일 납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무료로 예방접종 받을 수 있는데요. 구월 이십이일부터 국가 예방접종이 시작됩니다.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고 생후 육 개월부터 십삼 세 어린이, 임신부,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모두 무료 대상입니다. 올해부터는 백신이 달라졌습니다. 기존 사가 백신에서 삼가 백신으로 바뀌었지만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고에 따른 것이고 효과와 안전성은 그대로라고 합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연령대별로 접종 시작일이 다릅니다. 칠십오 세 이상은 시월 십오일, 칠십 세에서 칠십사 세는 시월 이십일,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는 시월 이십이일부터 접종이 가능합니다. 예방접종 전에는 신분증 꼭 챙기시고 접종 후에는 이삼십 분간 의료기관에 머물러 이상 반응을 관찰한 뒤 귀가하세요. 당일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. 겨울철 독감, 예방접종으로 꼭 대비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건강한 노후 정보 계속 알려드립니다.